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추운 겨울 따스하게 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가정만이 아닌 우리 마음까지도 따스하게 살 수 있도록 늘 위로해 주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신지요. 추운 겨울 이웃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추위 가운데 고통받는 이웃을 돌아볼 수 있도록 마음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경제적 위기가 또다시 우리의 삶을 덮어가고 있습니다. 먹고 살아가는 것이 고통이 되어버렸고 함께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가정이 무거운 짐이 되어버린 시대를 살아갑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기보다 누가 더 잘못했는가를 탓하게 되었으며 서로를 감싸고 섬기는 것이 아닌 누구 때문에 이 지경에 이르렀는지로 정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물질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지금 이 어려운 때를 운영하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나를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경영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계신 성령님이 계심을 믿음으로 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어려움과 문제에 시선이 멈춰져 있지 않게 하시고 그 어려움과 문제를 돌파해 나가실, 해결해 주실, 그 가운데서 나를 다루시고 살아 역사해 주실 성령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이런 어려운 때야말로, 각박해지는 시대야말로, 어둠으로 뒤덮이는 지금이야말로 빛이 빛될 수 있고 소금이 제맛을 발휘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나 자신을 위한, 나 자신만을 향한 내 생계만을 챙기는 삶에서 벗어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걱정하고 염려하는 세상 사람처럼 살지 않고 이웃의 어려움과 고통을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그들의 고통을 내 아픔처럼 여길 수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이 추운 겨울, 허망함으로 마음까지 매섭게 추운 겨울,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곳을 향해 내 시선도 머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게 주신 따스함을 이웃에게 나눌 수 있게 하옵소서. 작은 빵 하나도 나눌 수 있는 믿음과 사랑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이웃을 사랑함을 말로만이 아닌 삶으로 행하게 하셔서 죽은 믿음이 아닌 살아 역사하는 믿음을 소유하는 당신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답게, 교회답게 빛을 발하는 소금되는 놀라운 삶을 살게 해주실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